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제 가을에 들어섰기 때문에 산야들이 가을 준비를 다 마치고 곧 출발하고 있는 가을 어, 서두에 섰습니다. 오늘은 역시 제가 진천군을 많이 소개했습니다. 어제 내보낸 동영상에서 제가 그 메시지 중에서 코스모스 밭에 살 때에 괴산군이라 했는데 죄송합니다. 잘못 전해진 거 미안합니다. 그 밑에 옆에 제목 옆에다가 정정이라 해서 괴산군이 아니고 진천군입니다. 생거 진천군 백곡면에 있는 옆돈지에서 코스모스 밭에서 제가 녹화를 해 보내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조금 밑에 내려오면 종박물관이 있습니다. 역시 진천읍에서 진천군에서 운영하는 종박물관입니다. 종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모아놓고, 종은 우리가 아, 문화생활하면서 늘 종은 있었지요. 학교 종이 땡땡 치면은 수업이 시작하고 마치기도 하고, 누구를 위하여 조, 종은 울리나, 종에 대한 어떤 것은 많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음, 구교에서는 노르, 노트르담의 그 성당이 바로 어, 노, 노트르담의 곱추라 해서 종지기 이야기도 있지요. 그리고 누구를 조, 종을 울리나가 아니고 누구를 위해 조, 종은, 그래 이제 그, 어, 조종이란 것은 조의를 표하는 그 종을 울리나, 그런 뜻을 해서 우리가 잘못 전해져서 종을 울리나로 하고 있는데 원 제목은 조, 종은 울리나였습니다. 종, 종은 우리에게 뭔가 시작을 알려주고 또 즐거울 때 종을 치기도 하고 종에 따라서 일하, 일이 시작되는 그런 종은 우리에게 익숙하게 우리 생활에 젖어왔던 것입니다. 여기 진천군에 있는 종박물관에는 종들에 대해서 역사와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에 관람을 못하고 제가 바깥에서 오늘 녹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즈음에 좋은 종소리가 들려야 되겠죠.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모든 것이 제한을 받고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어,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활동적으로, 교육적으로 모든 면에 전부 다 제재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가 여름 되면 없어질 것이라고 많은 사람이 기대했습니다만 점점 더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고 또 앞으로 얼마까지 갈지 모릅니다. 빌 게이츠라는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코로나가 계속될 것이라, 그때 가서 종식할 것이라 꼭까지도 말했습니다. 그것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코로나가 쉽사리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쩌면 코로나 아니고 또 다른 바이러스가 코로나보다 더 심하게 올 가능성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느치가 먹고 팥중이가 먹고 메뚜기가 먹고 황충이가 남은 것을 다 먹어 치우더라. 점점 점층법으로 갈수록 이런 재앙과 염병은 점점 심하여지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이 지구촌에는 몸살을 앓고 있지요. 홍수에다가 태풍에다가 여러 가지 많은 어, 무시무시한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섞은바 사람은 지구 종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절대로 지구 종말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과 그리고 또 예수님이 설교하신 공관복음의 끝에 읽어보면 절대로 지구 종말은 이제 시작도 아닙니다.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면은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종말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사랑이 식고 참 진리가 없고 거짓말이고 속이고 가족관계도 아버지와 자식과 자식과 관계도 고발하고 그리고 또 자만하고 교만하고 돈을 사랑하고 진리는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고 그런 시대가 이제 우리 시작이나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그 시, 거기까지는 우리도 지금도 어, 경험하고 있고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기서 종박물관 앞에서 제가 잔디밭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바로 부국강병, 부국 나라가 경제가 활성하여 부자가 나라가 되고 강병 막강한 군대로서 국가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제 얘기 아닙니다. 어떤 군사학자 얘기도 아닙니다. 어떤 위력한 어, 유명한 사람의 정치가 얘기도 아닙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어떤 점술가 점성가 얘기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 입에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게 특별히 전하여 주는 메시지인 줄 알고 여기다 부국강병 또는 부국강병책에 대해서 몇, 한 세 번, 네 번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얘기는 역사서에서 많이 세밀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역사서 중에서 역대하 십칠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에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음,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십칠 장 십구, 일, 어, 칠 절에 보니 그가 왕위에, 그가 누구냐면 여호사밧 왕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백성들 벤하일과, 여기 나오는 이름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닐빌과 미가야를 보내어 이 사람을 뽑아서 앞으로 큰 일을 할 분들이거든요. 오바댜, 베나일, 스가랴, 느다빌, 미가야를 뽑아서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유다의 성읍이 많지요. 우리 같으면 행정구역이 많이 있지요. 조선 팔도가 있듯이 여러 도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뭘 가르칩니까? 밑에 내용이 나옵니다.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또 지도자 보냅니다. 스마냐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마라못과 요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요람을 보내었더니, 자, 뭐, 뭐 왜 보내느냐? 왜 전국 각지에 곳곳에 뭐, 무엇하러 보내느냐? 그들이 아까 요사밧이 뽑은 수제자, 레위 사람, 그리고 제사장을 보내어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 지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유대 나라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전국에 빠지지 않고 모든 각 성읍에 각 도에 우리 같으면 면단위, 읍단위, 시단위 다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백성들입니다. 우리 같으면 기독 신자들을 또 불신자를 다 가르쳤더라. 누구 정책입니까? 요사밧 임금의 정책입니다. 요사밧 임금의 정치 철학입니다. 정치 철학. 왕이 된 지 삼 년 되는 해에 이 일을 했습니다. 다른 거 하기 전에 왕 그 앞에 뭐였느냐? 산당과 우상과 모든 것들 다 아합왕이 세우는 그 모든 우상들을 철거했습니다. 때려 부수고 과감한 개혁 정치를 했던 왕이 요사밧 왕입니다. 그래놓고는 이제 내시를 기하기 위해서 전부 전국에서 유명한 그런 학자들, 성경 박사들, 성경 많이 읽은 사람을 불러 모아놓고 제사장과 그 다음에 또 요 레위 사람들과 특별히 뽑은 사람들을 전국에 성경책을 주어서 가져가라. 가져가서 유다의 모든 성읍, 여러 성읍에 보내어 백성들을 가르치게 하고, 백성들을 가르쳤는 거라요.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그랬습니다. 이 백성이 왜 망하느냐? 지식이 없어 망한다 그래. 지식이. 그때가 언제냐? 앗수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할 때, 그때를 두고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말했습니다. 왜 망하는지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지식이 없어 이 백성이 망하는도다.
그리고 또 이사야에서는 뭐느냐? 이 백성들이 나를 버렸다. 지식이 하나님을 버리니 지식이 또 성경 지식이 있, 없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호사밧의 정책은, 여호사밧 왕의 정책은 뭐냐? 지도자를 뽑아서 우리나라 같으면 뭐 총회장, 노회장, 각 교단장을 뽑아서 성경을 주고 가서 가르치라. 각 고을마다, 동네마다, 도시마다, 읍마다 가서 성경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라. 여호사밧의 왕의 정치 철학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그 결과 성경 공부했습니다. 말씀 운동했죠. 제가 작년 사월 일일부터 유튜브 방송에 이것을 줄기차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 성경 공부한 결과, 말씀 운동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하나님이 이제 일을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유대 나라 근방에 블레셋이고 많은 아라비아고 나라들이 있거든요. 그 나라에 하나님이 겁을 주는 거예요. 무슨 겁을 주었느냐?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며 절대로 유다 나라에 쳐들어가지 말아라. 얼씬도 하지 말아라. 유다 나라를 공격도 하지 말고 욕도 하지 말고 그 나라에 침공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각국 주위의 나라들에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너 건드리면 안 돼. 블레셋 사람들, 그래는 다른 이웃의 나라가 벌벌 떨었어요. 여호사밧이 통치하는 이스라엘 나라는, 유다 나라는 막강한 나라다. 아주 강대국이다. 이 사람들이 이제는 강대국이 되었으니 자기 나라가 유지하고 잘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방법이 나왔지요. 뒤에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나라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이제 가만히 안 전쟁하러 안 오는 것이 아니라 예물을 가져 잘 보이려고 사대주의가 블레셋 나라에 생겼거든요. 블레셋 나라에서 예물을 가지고, 예물이 뭐냐? 은이라 그랬거든요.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은으로 조공을 받, 조공 와이로 아닙니까? 촌지 아닙니까? 블레셋 나라가 촌지를 가지고 잘 봐달라고 뇌물을 가지고 여호사밧 왕에게 찾아왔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아라비아 사람들은 짐승 떼 곧 수양 칠천칠백 마리와 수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더라. 여호사밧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지도자 뽑았어. 목사님들 뽑았어. 우리나라 같으면 총회장과 교단장과 목사님들 뽑아가 이제 정책, 나의 정치 철학을 설명하고 성경을 가지고 전국에 다 흩어져라. 가서 거기서 그들에게 다른 거 하지 말고 성경을 가르쳐라. 말씀 운동을 펴라고 여호사밧 왕이 왕이 된 지 삼 년째 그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얼마 안 있어서 블레셋이나 아라비아나 그 외 나라도 마찬가지 조공을 가져오는 거래요. 잘 봐달라고 선물을 가져오고 뇌물을 가져오고. 여호사밧 유다 나라는 가만히 앉아 돈 버는 거래요. 부국 아닙니까? 가만히 있는데 돈이 들어오는 거래요. 가만히 있는데 뭐가 들어오느냐? 양이 들어오고 염소가 들어오고 칠천칠백 마리, 적은 숫자 아니죠. 양떼와 염소떼가 막 한꺼번에 막 들어오는데 여호사밧은 강대국이 부한 나라, 부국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부자 나라가 되고 갑자기 큰 강대국으로 변신했던 것입니다. 뭐 했습니까? 말씀운동. 뭐 했습니까? 포토리딩만 했다 얘기죠. 뭐 했습니까? 피엠 독서법으로 성경 읽기만 했어요. 모이는 곳마다 성경 공부라. 곳곳에 마을마다 가는 곳곳마다 성경 모임과 성경 공부고, 우리나라 같은 프랭카드를 붙이고 교회당마다 성경 세미나, 성경 공부, 성경 강론, 성경 강해, 설교, 전부 성경 운동을, 말씀 운동을 전부 쫙, 다른 운동 안 했어요. 왕이 그러는데 최고 지도자가 명령했더니 모든 신하들과 지도자들은, 교회 지도자는 전부 다 말씀 운동으로 전국에 쫙 깔아서. 대단하지요. 이거 일은 간단합니다. 뭐 미쳐이 듭니까? 돈이 많이 듭니까? 그냥 사람 있고 성경책 있으면 되거든요. 숙소 있으면 돼. 그 모아놓고 아침에도 공부하고 내일도 공부하고 모레도 공부하고 계속해서 전국의 곳곳에 말씀운동 폈습니다. 지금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어렵지요. 이때 여호사밧 왕이 되기 전에 어려웠어요, 나라가. 지금 할 일은 뭡니까? 전국 곳곳에 우리나라가 목사님 뭐 오만 교회라 가지고 오만 교회마다 곳곳에 뭐 하느냐? 말씀운동을 펴면 돼요. 담임 목사들이 전부 다 성경 공부하면 돼요. 코로나 때문에 집회 못합니다. 이제 그러니 삼삼오 이렇게 적은 숫자가 모이는 곳에 마스크 끼고, 마스크를 입에 끼고 거기 가서 말씀 운동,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마스크 끼고 말씀 운동하면 성경 공부, 성경을 읽고 읽기만 하면 됩니다. 포토 리딩 소리도 안 나죠. 포토 리딩은 마스크 끼고 하면 되거든요. 마스크 딱 끼고 책장만 넘기 한 이 미터 떨어져서 교회당 안에 여기저기 앉혀놓고, 자, 창세기부터 요한 계시록까지 포토 리딩한다. 삼십 분, 삼십 분 안으로 빨리 한 사람은 다 하고 나서 가만히 앉아 계시고 마지막 한 사람이 끝낼 때까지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오 분 쉬었다가 다시 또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십 분 쉬었다가 좀 이래 간식 먹고 또 합니다. 하루 하면 적어도 열 독은 할 수 있겠지요. 열 독하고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그 교회 핵심 멤버들을 불러면 열 독씩만 해보세요. 한 달 가면은 여호사밧 왕이 다스렸던 유다 나라보다 더 큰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이거 얼마나 쉬워요. 무슨 뭐, 뭐 전기세가 많이 듭니까? 무슨 뭐 경비가 많이 듭니까? 강사료 줄 일이 있습니까? 인쇄물이 필요합니까? 성경책은 우리 다 가지고 있는데 유대 모든 지방에 곳곳에 유대 성읍에 말씀을 가르쳐라. 우리 포토리딩 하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직접 거기서 읽으면 됩니다. 가끔 쉬는 시간에 시간 내어서 목사님들은 성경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고 그 다음 포토리딩 또 하고 이튿날 또 모이고 또 모이고 또 모이고 한 달 가면은 대한민국은 부국 강병한 나라가 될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요, 요사밧이 뭐 돈만 들어오고 양만 들어오는 정도가 아니고 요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점점 나라가 점점 강대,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돈이 많이 들어오니 성을 막 건축하는 거래. 성벽을 막 짓는 거래. 유다 모든 성읍에 곳곳마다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살판 났지요. 경제대국이 되었지요. 막강한 군사력을 가졌지요. 국방이 튼튼하지요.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공사 막 여러 가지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경제가 활성화되려면 여기저기 망치 소리와 포크레인 소리와 기중기 소리가 막 나야 됩니다. 집을 짓고 땅을 파고 수로를 만들고 많은 사람이 인부가 없어서 막 모여들고 거기서 일을 하고 기계 소리가 들리고 이런 나라가 된다 이거죠. 뭐 하면요? 포토 리딩만 하면 된다. 포토 리딩만. 이거 안 했거든요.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더니, 예루살렘에 용맹스러운 군사, 이제 군대도 자원에 받으면 됩니다. 월급을 많이 주면 돼요. 녹을 많이 주면 많은 막강한 실력자인 젊은이가 국방을 지켜서 몰려오게. 미국 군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월급 받고 하는 군인 아닙니까? 우리나라도 물론 월급 받지만도 그러나 의무 군대고, 미국은 자원 군대 아닙니까? 많은 막강한 실력자들이, 진짜 실력자들이 군에 다 오거든요. 그 분야에만. 이런 나라가 유다 나라가 그렇게 되었다 이거죠. 십팔 장 일 절에 보니 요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부와 귀와 영광을 크게 떨, 그냥 떨쳤고가 아니라 크게 떨쳤고. 지금 뭐 기독교 방송이나 교계 신문이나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을 통해서 정언을 해보면 속수무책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아무런 그 대책도 없는 거라.
자꾸 어떻게 될 것인가 의심만 가지고 의아해하고 있고 답이 없어요. 설교하는 거 들어보면 맨날 옛날 그 방식 그대로 해. 그건 안 돼요. 사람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경제를 살리고 문화를 살리고 예술을 살리고 대한민국의 교회를 든든하게 뿌리 박도록 그런 메시지가 나와야 돼. 그거 없어. 그 메시지는 하나밖에 없어요. 유다 모든 성읍에 말씀을 가리키고 성경에 흐르는 핵심입니다. 모세 오경으로부터 해서 이렇게 역사서에서 나라를 구한 핵심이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을 낭독하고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행하고, 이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절대로 길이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이대로 간다면은 전에도 얘기했죠. 국호 없어집니다. 대한민국이란 글자도 없어요. 이제 시험실에 대한민국 쓸 필요도 없고 무슨 뭐 공화국이나 무슨 인민국이나 인민공화국이나 될지 몰라요. 이런 기로에 이런 우리는 위기 일발 측 속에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뜻이 있는 분, 귀가 있는 분은 들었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간의 방법으로는 아무리 찾아도 답들이 수만 가지, 수천 가지 나옵니다. 그러나 성경의 답은 하나. 유다 모든 성읍에 말씀을 가르치라. 대한민국 모든 지역, 지역, 교회, 교회마다 말씀 운동을 하라. 그게 그 중에서 말씀 운동 중에 최고 쉬운 게 포토 리딩 아닙니까? 하루에 일독, 신구약 성경 하루에 일독씩 하라. 그리고 마인드맵을 그리라. 일 년 안 가면요. 한 달 해보세요. 나라가 얼마나 바른 길로, 좋은 길로 하나님 굳건한 부국 강병으로 날아가는지 들어가는지 한번 보면 압니다. 가만히 있어 말씀 운동을 하면은 블레셋이 은을 가져오고 아라비아에서 수자, 수, 수양과 수염소를 가져오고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말씀 운동 확실하게 펼치면은 일본이, 중국이, 미국이, 필리핀이, 프랑스가, 영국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뭐 가져오냐? 돈 가져와요. 돈 가지고. 우리 같이 지내보자. 악수하고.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할, 안 했던 것 구약시대 빼고 기원 후에 세계 어느 나, 아니, 예수님 당시 빼고 세계 어느 나라에서 아무도 하지 않았던 것 우리가 해봅시다.
제 인간의 개인 생각으로 백 명만 저에게 이런 사람을 붙여주시면 한국을 뒤바꿀, 뒤바꿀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백 명만 특수 훈련학교를 만들어서 백 명만 훈련시켜 전국에 쫙 유다 모든 성읍에 보내듯이 대한민국 전역에 다 보내서 하면은 한국은 그냥 뒤집어져 버립니다. 이 좋은 방법을 정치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교계 지도자가 모르고 있으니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이 말씀하는 소리를 들을지어다. 그렇지요. 밖에서 하니 좀 말이 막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호소력이 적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비가 오다가 구름 낀 가운데 하고 있거든요. 별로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제 밑에 바지는 다 젖었습니다. 이게 비 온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나라 살리는 일은 이 길밖에 없어요. 오직 한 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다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제가 성경 전체를 통하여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얼마나 중요하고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한 것이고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부국 강병의 첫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라도 이 방송 듣는 여러분들이라도 무조건 하고 따지지 말고 토론하지 마시고 그냥 책장 남기세요. 성경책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그냥 남기세요. 삼십 분 안으로 남기세요. 그리고 덮어버리세요. 잊어버리세요. 매일 남기세요. 이제 좀 적으시는 분 두 번 다시고 세 번 다시고 네 번 다시고 다섯 번 다시고 계속하세요. 그것이 애국하는 길이요, 나라 살리는 길이요, 교회를 세우는 길이요, 우리 교회가 개혁하는 길이요, 다시 사는 길이고 우리 후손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복받는 건 말할 것도 없고 행복이란 복을 여러분들 갖게 될 것이고 믿음은 날마다 튼튼하게 자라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되고 국방이 강병한 나라가 되어 교회가 다시 문을 열고 코로나 저거는 다 싸그러지고 그런 시대가 오기를 말씀 운동하면 옵니다. 그런 시대가 되기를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에게 각자 각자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